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제삼 장, 누가복음 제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십팔 절로부터 이십이 절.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 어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밤사이 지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 스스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나아갑니다. 제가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도 말씀을 선포하죠. 그가 선포하는 말씀은 하나님 나라, 복음, 구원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포된 말씀들을 많은 사람들이 듣고 또 때로는 위로하고 때로는 죄를 회개하고 또 그런 중에 성령님이 세례 요한의 입술을 통하여 나온 말씀들을 증언해 주고 확신시켜 주시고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죠. 그러면 세례 요한이 힘이 납니다. 왜요? 그가 선포된 말씀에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니까. 저는 그것이 우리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생활이고 능력이라고 봅니다. 그게 목회자가 됐든 장로님이 됐든 아니면 집사님이 됐든 누구든지 성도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의 입술에 성령님이 함께 주셔야 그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맞죠?
에녹이 그랬고 많은 선지자들이 그랬고 엘리야가 그랬고 엘리사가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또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이 그랬고, 그들은 하나님 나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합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보지 못했습니다. 말씀으로 듣고 믿을 뿐입니다. 보고 믿든 보고 보지 않고 믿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우리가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갖고 우리가 외치는데 성령님이 역사해 주지 아니하시면 그럼 그 외치는 자의 소리가 허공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되지 않기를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외치는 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외치고 복음을 위해서 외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저는 성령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도 오늘 이제 앞으로 오 장에 가면은 병 고치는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했다고 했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육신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그의 말씀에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사망을 이기고 모든 질병을 이기고 삶에 얽히고 설켰던 문제들을 풀어내시는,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주님께 내어놓고 또 기도하는 것입니다. 수천 전, 수천 번, 수만 번 우리가 기도한다 할지라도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고 성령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에 우리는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래서 말씀을 외치는 거죠. 그는 어려서부터 이미 태어날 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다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세상적으로 잘되고 세상적으로 흥왕하고 세상적으로 부유하고 세상적으로 뭐 부족한 것이 없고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성령의 충만함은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 것 같이 증거하고 그것을 확신시켜주고 그거를 외칠 줄 아는, 그것을 외칠 수 있도록 성령님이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거죠. 여러분, 저 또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들 왜 실망과 좌절과 불안감이 없겠습니까? 저는 매 순간 찾아옵니다. 늘 말합니다. 매 순간순간. 그럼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이 이런 내 보이지 않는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 불안감을 또 어둠의 세력을 통해서 내 마음에 주면은 예수님 이거 물리쳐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셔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영광을 선포해 주세요. 믿는 자의 능력이 무엇인지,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 어떤 힘이 있는지, 그죠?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가 아니고 정말 진심으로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드는 사람들에게 어떤 능력이 있는지, 그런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형통케 해주시는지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래야 믿는 사람들이 힘이 있고, 믿는 사람들이 또 증거하고, 믿는 사람들이 승리하며 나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래요. 저도 매 순간순간. 그래서 이런 말씀을 보면서도는 곰곰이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그 밖에 여러 가지 일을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전한 소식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거죠. 그리고 죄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꾸짖습니다. 왜? 그가 주어진, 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이니까 죽음을, 생명을 걸고 말씀을 선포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분봉하던 헤롯이 그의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동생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는 이런 악한 행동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말했죠. 헤롯 가문에 있어 헤롯 대왕이 안티파스가 죽고 그의 동생들이 있습니다. 그의 동생들은 그, 그 아켈라오하고 빌립하고 그 다음에 안디바. 그건 자기 동생의 아내를 빼다 자기 아내로 삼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뿐만이 아니고 그런 악한 일을 저지를 정도니까 자기 욕망과 자기 욕정을 향해서 막 전진해 나가는 그런 그 시대적인 배경, 그런 권력 위주의 삶, 어? 그런 것들로 사람들을 다스리고 그런 욕망으로 채워나가니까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신앙생활하는 것도 답답하죠. 거기다가 그렇게 말했다고 여러분 세례 요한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결국에는 그 일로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한. 그러니까 생명 걸고 목숨을, 목숨 걸고 여러분 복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선포하고 이렇게 외치는 거죠. 그런데 결국은 그것도 권력이라고 하는 큰 중심 아래 세례 요한은 목이 잘려 죽습니다. 그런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꼭 저렇게 죽어야겠느냐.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가 의롭고 하나님의 복음 말씀을 선포하고 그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왜 저렇게 죽어야 되느냐. 사람들은 그걸 이해하지 못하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충만한 사람이었던 세례 요한이 걸어가야 될 길이었습니다. 세상의 불의에 중하지 않고 그게 그에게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는 그 모습. 저는 우리 이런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건 하나님 나라 가야만이 우리가 이해가 되지, 이런 것들은 세상의 논리로도 이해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논리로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야, 야, 뭐, 왜 죽을 일을 왜 하니? 하지 마. 야, 왜 두렵게 왜 그런 일 하니? 하지 마. 하면서 우리는 우리 몸을 사리는 거죠. 생명을 위급한, 생명이 위급한 일을 당하면 우리는 피해가고. 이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가 전파되지 않는 것도 아니고, 또 이렇게 세례 요한이 죽음을 당했다고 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것은 우리가 인간적인 면에서 이해하지 못할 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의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옥에 갇힌다면 그럼 누가 성령의 충만함 있기를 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것들은 그냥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놓을 따름이에요. 거기에 답이 없잖아요. 성령의 충만함은 잡혀야 됩니까? 그건 또 말이 안 되잖아. 성령의 충만함은 이렇게 죽어야 됩니까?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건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세례 요한을 그 길로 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증거한, 그가 증거한 예수 그리스도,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과 불로 세례 주실 그분이 예수님이 앞에 나, 앞, 앞장에 나섭니다. 세례 요한이 이제 그 길을 가서 마치니까 그 뒤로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되어지는 구원의 선포자의 메시지의 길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수천 번, 수만 번이라도 그냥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 앞에 우리는 그냥 yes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길을 이렇게 인도하면은 그 길에 우리가 yes할 뿐. 다만 불의와 또한 우리의 마음의 실망과 좌절감을 주는 그 어둠의 세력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오히려 더 그런 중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그렇게 나아가야 될 것이 오늘 믿음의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 그 길도 우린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야 돼요. 오늘 내 앞에 어떤 좋은 일이 벌어지지 않고 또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힘든 일이 또 벌어졌어요. 이걸 여러분 우리가 뭘로 설명하겠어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오늘 왜 이런 일이 또 벌어집니까?
그거는 여러분 세상으로는 어떻게 말이 안 돼. 다만 어둠의 세력이 끝까지 어떤 모습으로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붙드는 것을 방해하는 것 밖에는 없어요. 사단은 그렇게 우리를, 우리의 약점을 알고 우리를 실망하게 하고 좌절하지 않습니까? 그게 그들의 전략전술이에요. 오늘 그런 모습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여러분 잃어버리지 마시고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 마지막 이십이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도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러 오십니다. 이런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당신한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당신이 나한테 세례 받으러 오십니까? 그거는 이미 그죠? 복음의 능력이시고 복음의 원천이신 그분이 성령과 불로 세례 요한을 세례 주는 게 당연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야, 내가 나한테 세례 주는 것 이건 전통적으로 지내왔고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밖에는 모르니까 그렇게 해서 의를 이루자. 복음의 증거자로 먼저 앞선 세례 요한이 해야 될 일 중에 또 하나입니다. 먼저 온 자가 먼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여러분, 믿음에 우선된 자가 여러분 그 삶을 살아가면서 뭘 먼저 해야 되는지, 여러분 오늘날의 젊은이들의 신앙생활과 옛날 과거의 어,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신앙생활과 여러분 신앙생활의 생각이 많이 달라졌죠. 어? 많이 달라졌잖아요. 방법이 달라지고 생각하는 게 달라지고 생활 습관이 달라지고. 그러면 그 시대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였어요. 그 시대는. 그리고 이 시대는 또 이렇게 살아갑니다. 이 시대가 옛날 세대가 그렇게 살아갔다고 해서 그게 잘못된 게 아니고 오늘날 이 시대가 또 이 시대처럼 살아가는 것 우리가 뭐라 그러기 쉽지 않아요. 안 맞잖아요. 다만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뿐이에요. 하나님, 저들 세대에 저들이 믿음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저들 시대에 저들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있는 아이들을 옛날 구시대 할머니 할아버지 시대처럼 살아가라고 말하면 그들은 못 살아갈 거예요. 생각이 안 맞고 생활에 안 맞으니까. 이 시대에 맞는, 그러면서도 복음의 말씀에 세워져서 갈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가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겠죠.
여러분, 예수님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나한테 세례 줌으로 그러면서 우리가 의를 이루자. 왜 사람들은 그렇게 바라보니까. 그런데 그 과정 속에 성령님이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 과정 속에. 그렇게 과정 이루는 세례받으러 오신 그 예수님 앞에 세례 요한이 세례 줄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그리고 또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이요, 내 사랑하는 자라. 세례 요한은 그것을 보고 확신합니다. 아, 이분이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분이구나. 여러분, 그렇게 알아가는 거죠. 그렇게 알아가면서 이제 그가 등장하니까 앞선 자는 뒤로 물러가는 거죠. 세례 요한의 말대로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일이 그렇게 진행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 저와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진 일들 우리는 감당할 뿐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잘 몰라 우리는. 다만 하나님 뜻에 온전히 맡기고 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것까지만 우리는 할 뿐입니다. 그 인도하는 것에 우리는 빛을 발해야 돼요. 그 인도하는 것에 우리는 위로자가 돼야 돼요. 우리가 인도한답시고 막 그냥 닭모이 쫓듯이 막 쪼아버리면은 그건 인도하는 게 아니고 그를 죽이는 거죠. 우리는 우리 찬양과 같이 하나님의 진리 등대를 가진 우리들은 그들에게 빛을 비추어주는 거예요. 이 길이 생명의 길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길을 가면서 여러분 생명된 길 우리에게 보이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잖아요. 생명된 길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실망이 오고 때로는 좌절이 오고 안 이루어지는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아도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시고 마음을 하시고 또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의지하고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저와 여러분 이 아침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 또 우리의 삶의 문제가 이렇게 저렇게 얽히고 설켰어도 풀어주시는 주님, 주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주를 의지하는 자에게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주님, 주님이 비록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을 살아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이 문제를 풀어주셔서 아버지 우리 마음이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주님께 나아가 우리가 죽든지 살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둠의 세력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모든 질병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우리의 삶에 얽히고 설켰던 문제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주님 풀어주시고 감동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만이 우리의 힘이고 능력임을 믿습니다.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